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공이일 코리아 핀테크 분석 보고서라는 주제로 BOAZ 제십사 회 온라인 컨퍼런스 시각화 부분 발표를 맡게 된 김주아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발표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프로젝트에 대한 배경과 데이터 전처리, 그리고 실제 대시보드에 대한 설명을 보여드리며 얻은 프로젝트 성과를 요약하는 네 가지 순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가장 먼저 프로젝트의 주제인 핀테크란 무엇일까요? 핀테크라는 말을 한 번쯤 들어보신 분들도 있고 아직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핀테크를 정확히 모르시는 분들이라도 사실 우리는 이를 대부분 일상생활에서 이미 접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편하게 사용하는 카카오페이, 토스, 각종 은행 앱들이 그 예시입니다. 핀테크란 금융을 뜻하는 파이낸스와 기술을 뜻하는 테크놀로지를 합친 단어로 금융 서비스와 아이티 서비스의 융합, 융합을 통한 산업의 변화를 통칭합니다. 기술의 발전과 함께 새로이 떠오르는 산업으로 그 역사가 비교적 짧으며 대표적 기업으로는 해외 페이팔과 알리페이, 국내에서는 카카오뱅크, 토스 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핀테크는 왜 중요한 것일까요? 가장 먼저 핀테크는 앞서 언급했듯 그 역사가 짧지만 빠른 속도로 산업 성장을 이루어내고 있는 분야입니다. 실제 이천십구, 이천십칠 년 삼조 육천억 달러 규모였던 글로벌 핀테크 거래 금액이 이천이십삼 년 구조 팔천억 달러까지 증가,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는 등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산업이며 기술의 발전에 따라 고부가가치를 이루어낼 것이라고 기대되고 있는 산업입니다. 또한 핀테크는 모바일에서 급속도로 확산되며 기존 금융시장에 가장 큰 변화를 일으키는 산업 중 하나입니다. 소비자들은 간단하고 편리한 모바일 환경에 점점 익숙해져 가고 있습니다. 급변하고 있는 금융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금융권의 가장 큰 화두인 핀테크에 대해 더, 더 빠르고 정확한 정보 업데이트가 무엇보다 필요한 설-, 실정입니다. 마지막으로 핀테크는 단순히 금융시장을 넘어 우리 사회 전반으로도 큰 영향을 미치는 산업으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카카오뱅크, 토스 등의 빅 핀테크 기업들에서 각자 대규모 인재 채용을 예고했고 핀테크와 관련된 투자 시장도 더욱 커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최근 이공삼공에 불고 있는 코인 열풍도 이러한 핀테크에 포함됩니다. 하지만 하루에도 수없이 많은 기업들이 생기고 사라지는 핀테크 산업에서 개별 핀테크 기업에 대한 양질의 정보를 얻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는 핀테크 분야에 관심이 있는 투자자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 팀에서는 핀테크 데이터에 대해 관련 종사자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산업 전반에 걸친 넓은 니즈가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핀테크 시장은 급격한 성장세에 비해 아직 역사가 짧은 만큼 관련된 정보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단기간에 생기고 사라지는 핀테크 기업들에 대한 심층 데이터 분석 또한 미비한 실정이며 저희 팀은 소비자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핀테크 기업 관련 데이터가 특히 부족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실제 인터넷에 서치하면 핀테, 핀테크에 관련된 뉴스, 기사, 논문 등은 많, 많지만 실무에 사용할 수 있는 실제 로우 데이터를 제공하는 경우는 찾기 어렵습니다. 이러한 현 상황 속에서 한국 핀테크 지원센터에서 발행하는 핀테크 기업 편람은 우리나라 핀테크 산업에서 가장 공신력 있고 많은 정보를 제공합니다. 다만 해당 자료는 모두 피디에프 파일로만 제공되며 페이지가 약 오백여 장에 달하기 때문에 개인이 이를 모두 읽고 사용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또한 텍스트 파일로 배포되어 오류가 있어도 수정하기 어렵고 데이터화되어 있지 않아 연도별 흐름 등의 심층적인 분석도 어렵습니다. 이러한 자료를 매년 제작하고 배포하는 데에도 굉장히 많은 시간과 비용이 소모됩니다. 따라서 저희는 매년 발행되고 있는 핀테크 기업 편람 데이터를 바탕으로 하여 글로벌 핀테크 현황과 국내 핀테크의 전반적인 흐름과 종류, 개별 기업에 대한 심층 분석 및 인사이트를 도출할 수 있는 이공이일 코리아 핀테크 레포트를 제작하고 이를 시각화하였습니다. 저희 프로젝트의 특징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누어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첫째, 지속 가능한 시각화가 가능합니다. 단순히 일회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지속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시각화, 즉 시각, 새로운 데이터만 추가하면 따로 노력을 들일 필요 없이 연도별로 계속해서 분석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편람을 제작하는 데 드는 시간과 비용 또한 감소시킵니다. 둘째, 직관적 시각화가 가능합니다. 더 넓은 수요층을 타겟으로 하기 위해 핀테크와 관련된 배경 지식이 없는 사람도 관심만 있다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포탈식으로 구현하였습니다. 기존의 오백여, 오백 페이지가 넘던 편람 데이터를 사용자가 원하는 데이터만을 쉽게 찾아볼 수 있도록 구성하였고, 버튼식으로 쉽게 대시보드 간 이동할 수 있도록 구현하였습니다. 셋째, 발전된 분석, 발전된 분석 인사이트 제공이 가능합니다. 수집된 데이터를 단순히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연도별 재무 추이 분석, 문서 연관도 분석을 통한 유사 기업 추천 등 이 차적인 심층 분석 자료를 제공합니다. 또한 추가적인 자료 수집을 통해 기존 데이터를 보완하여 개별, 개별 기업에 대한 다양한 분석 결과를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실무 활용이 가능합니다. 해당 프로젝트는 핀테크 업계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실무에서 이를 활용할 수 있도록 제작하였습니다. 따라서 화려한 시각화보다는 실무적인 데이터와 관련된 실무적인 데이터와 관련 직관적인 그래프를 통한 정보 제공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실무 활용도를 높이는 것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다음으로 데이터 수집 과정에 대한 설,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데이터 수집 과정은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하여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첫째, 메인 데이터인 핀테크 기업 편람 자료를 다운받아 이를 시각화시켰습니다. 가장 최근 자료인 이천십구 년도 데이터부터 이천십팔 년, 이천십칠 년에 삼 개년 자료를 수집하였고, 현재 편람 관련 자료는 피디에프로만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시각화 및 데이터 분석을 위해 주요 column을 정해 엑셀로 변환하였습니다. 이후 파이썬을 통해 단위 통일 및 추가 텍, 텍스트 전처리를 진행하였고, 최종적으로 연도별 데이터를 통합하여 최종 데이터를 구성하였습니다. 둘째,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앱 리뷰 데이터를 가져오는 크롤링을 실시하였습니다. 핀테크 관련 앱들은 리스, 핀테크 관련 앱들을 list up하여 앱 이름, 소개, 평점, 리뷰 개수, 리뷰 내용 등의 column, column을, column을 데이터화하였습니다. 그 후 핀테크 관련 앱을 신규 핀테크 기업 관련 앱과 기존 금융사의 핀테크 서비스 앱으로 분류하여 비교 분석하였으며, 리뷰 수를 기준으로 각 부분에 대한 top 텐 앱을 선정하여 이를, 데이, 이를 데이터로 구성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딥서치의 기업 재무 데이터를 활용하여 편람에 소개된 기업들에 대한 추가적인 재무 데이터를 수집하였습니다. 여러 재무 지표 중 기업 분석에 필수적이라고 판단되는 영업이익, 매출, 당기순이익 등의 지표를 추출하여 각 기업 데이터에 추가하였습니다. 그 밖에도 수치화되어 있지 않은 여러 핀테크 관련 이슈들에 대한 자료를 크롤링을 통해 수집하였습니다. 앞서 언급한 모든 자료를 데이터화하여 대시보드를 제작하였습니다. 다음은 최종 대시보드에 대한 설명입니다. 대시보드는 크게 전반적인 흐름과 현황을 파악할 수 있는 글로벌 핀테크 현황, 한국 핀테크 현황과 세부적인 핀테크 종류 및 기업 등에 대한 가치를 파악할 수 있는 핀테크 카테고리별 분석, 핀테크 기업 분석, 핀테크 앱 분석 등 총 다섯 가지의 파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홈페이지 형식으로 왼쪽, 왼쪽의 아이콘을 누르면 해당 페이지로 넘어갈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먼저 첫 번째 대시보드인 글로벌, 글로벌 핀테크 트렌드 대시보드는 핀테크의 전반적인 현황에 대한 내용입니다. 국내 핀테크 현황에 대해 알아보기 전 전 세계 현황에 대한 정보를 제공한다면 국내 현, 현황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 판단했습니다. 글로벌 핀테크 현황을 파악하기 위해 핀테크 분야 가치, 핀테크 도입 지수, 세계 핀테크 기업 현황 등을 시각화하였습니다. 유니콘 기업 내 핀테크 분야의 가치를 확인함으로써 해당 분야의 중요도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유니콘 기업이란 기업 가치가 백억 달러 이상, 창업한 지 십 년 이하의 비상장 기업을 뜻하며 이를 기준으로 할 때 핀테크 분야의 가치는 삼, 삼천칠백억 달러로 가장 높은 가치를 기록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핀테크 분야가 전 세계적으로 주목해야 할 주목, 주요 분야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핀테크 도입 지수를 통해 전 세계 핀테크 도입 현황을 파악하고 국내 수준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핀테크 도입 지수란 지난 육 개월간 두 개 이상의 핀테크 서비스를 이용한 비율을 의미합니다. 전 세계 평균 핀테크 도입 지수와 국내 핀테크 도입 지수 비교를 통해 현재 한국 수준을 확인할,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유니콘 기업으로 선정된 세계 핀테크 기업 현황 파악을 통해 주요 기업 분포와 기업 순위 및 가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래 표를 통해 기업에 대한 세부적인 기업 순위와 해당 기업의 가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대시보드인 한국 핀테크 트렌드는 한국 핀테크의 전반적인 이슈 및 현황에 대한 내용입니다. 연도별 주요 핀테크 이슈와 핀테크 기업의 규모별 현황, 연도별 매출 및 영업이익 추이와 기업수 추이를 시각화하였습니다. 한국 핀테크 이슈에 대한 기사를 크롤링을 통해 수집하고 가장 많은 조회수와 댓글 수를 가진 기사의 내용들을 정리하여 핀테크 이슈로 시각화하였습니다. 또한 핀테크 자, 기업 자료 편람에 소개된 기업들을 바탕으로 연도별 기업 추이를 확인하였으며 기업 데이터를 사원수 규모, 자본, 자본금 규모로 나누어 기업에 대한 규모별 현황을 파악하였습니다. 추가적으로 수집한 기업의 재무 정보를 활용하여 핀테크 기, 관련 기업들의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연도별로 시각화하여 이를 비교하였습니다. 세 번째 대시보드인 카테고리별 분석은 국내 핀테크 기업의 분야별 현황에 대한 내용입니다. 국내 핀테크 기업은 크게 송금결제, 보안인증, 금융투자, 인슈어테크, 크라우드 펀딩, 자산관리 등 총 여섯 개의 세부 분야로 분류됩니다. 해당 대시보드에서는 각 분야 현황에 대해, 대한 시각화를 진행했습니다. 이천십칠 년도부터 이천십구 년도까지 총 삼 개년 데이터를 통한 시계열 자료 분석을 진행하여 각 분야에 대한 매출 규모, 기업 수, 평균 사업수 등의 변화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네 번째 대시보드인 핀테크 기업 분석 대시보드는 개별 기업의 세부적인 인사이트 제공에 대한 내용으로 구성하였습니다. 기존에 제공하는 정보 서비스는 피디에프 형식으로 기업 정보를 단순 나열하는 방식입니다. 저희는 정보의 단순 나열이 아닌 각 기업에 대한 추가적인 정-, 분석을 통해 이 차 자, 이 차 분석 자료를 제공하여 새로운 인사이트를 얻고자 했습니다. 즉 사원수, 매출액 등의 단, 데이터를 단순 나열식으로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해당 기업이 어떤 분석에 어느, 어떤 분야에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으며 전년 대비 몇 프로의 상승률을 기록했는지를 보여주는 등 좀 더 심층적인 인사이트를 주고자 했습니다.
또한 비슷한 유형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기업을 알려주는 유사, 유사 서비스 기업 추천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했습니다. 유사 기업 선정을 위해 기업 소개와 주요 서비스 소개 텍스트를 이용하여 문서 간 유사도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문서 간 유사도는 문서 간 유사도 비교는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코사인 유사도를 사용했습니다. 이를 활용하여 해당 기업이랑 유사한 기업을 한, 한 번에 표현하여 기업, 기업가 또는 소비자에게 직접적인 비교를 통한 다양한 인사이트 제공을 하려고 했습니다. 오른쪽 화면에서는 각각의 기업을 로고로 표현하여 viewpoint 제작, 조작 시 핀테크 포탈 로고 모형, 원모형, 세부 분야별 분류 등으로 기업을 시각화하였으며 이를 통해 좀 더 가시적이고 편리하게 기업의, 기업을 파악하고 해당 기업으로 쉽게 이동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대시보드인 핀테크 앱 분석 대시보드는 신규 핀테크 기업 관련 앱과 기존 금융사의 핀테크 서비스 앱을 비교하여 두 분야 사이의 차이점을 파악하고자 했습니다. 핀테크 하면 앱으로 사용하는 서비스라고 생각할 만큼 해당 서비스에 대한 중요도가 높습니다. 새로운 핀테크 관련 기업이 앱을 출시하기도 하지만 기존 금융사들이 여러 핀테크 관련 전략들을 내놓으며 새롭게 앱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저희 팀은 각 분류에 대한 특징이 다를 것이라고 판단하고 이를 신, 신규 핀테크 기업 관련 앱과 기존 금융사의 핀테크 서비스 앱으로 분류하여 비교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리뷰 수를 기준으로 각 부분에 대한 탑 텐 앱을 선정하여 분석을 진행했습니다. 신규 핀테크 앱에서는 토스 앱이 다른 앱들에 비해 압도적으로 높은 리뷰 개수가, 리뷰 개수를 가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반면 기존 금융사 핀테크 앱에서는 일 위부터 십 위까지 비슷한 리뷰 개수를 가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리뷰 텍스트 분석을 통, 통해 빈도별 단어 현황에 대해 시각화하였습니다. 분석 결과 두 부분 모두 사용, 인, 어플, 인증, 로그인 등 비슷한 단어가 나옴을 확인할 수 있었으며 리뷰 텍스트 분석에서는 주목할 만한 큰 차이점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다음으로 해당 프로젝트의 의의 및 개선 방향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이공이일 코리아 핀테크 분석 보고, 보고서 프로젝트의 의의는 첫째, 각기 분리되어 있던 정보를 통합하여 사용자 친화적인 대시보드 시각화를 표현하였으며 태블로를 통해 간편하고 쉽게 최신의 데이터를 반영한 편람 제작을 가능하게 했다는 점입니다. 또한 둘째, 삼 개년 데이터를 통합하여 시계열 분석을 가능하게 했고 문서 연관도 분석, 빈도수 추출 등 데이터 심화 분석 내용을 제공한 점입니다. 이를 통해 아직 블루오션이라 할 수 있는 핀테크라는 주제에 대해 저희 팀만의 특색, 특색을 가진 새로운 핀테크 편람을 제작했다는 데에 가장 큰 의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프로젝트의 한계점과 차후 진행 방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정보 수집이 어려웠던 부분이 가장 아쉽습니다. 관련 연-, 관련된 연구가 아직 진행 중이고 있는 분야이다 보니 정보 수집 과정에 상당한 시간을 소요했고 구한 데이터 또한 활용하게, 활용하기에 적합하지 않은 피디에프, 워드 형식이 대부분이었으며 이를 정제하는 데 많은 시간을 소요하였습니다. 전체적인 데이터 세트의 부족으로 다양한 시각화를 시도하지 못한 부분이 가장 아쉽습니다. 또한 이천이십 년 핀테크 기업 편람 자료를 반영하지 못한 부분이 가장 아쉽, 아쉽습니다. 프로젝트를 계획할 당시 유월경에 이천이십 년 자료가 발생, 발행할 것이라고 전달받았는데 발행처의 사정으로 이천이십 년 버전의 자, 발, 자료의 발행이 연기되면서 해당 데이터를 프로젝트에 반영하지 못했습니다. 차후 저희 팀이 프로젝트를 이어나갈 방향은 다음과 같습니다. 구월경 이천이십 년 핀테크 편람이 발행되는 대로 가장 최신의 데이터를 프로젝트에 반영하여 업데이트 버전을 제작할 계획입니다. 또한 해당 프로젝트를 좀 더 많은 사람이 활용할 수 있도록 한국 핀테크 지원센터에 컨택하여 협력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팀 구성 멤버에 대한 소개를 끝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저희 팀은 모두 BOAZ 시각화 십오 기로 구성되어 있으며 서정민, 신소아, 아, 신소영, 김주아 총 세 명의 팀, 세 명이 한 팀이 되어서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발표를 들으신 후 혹시 나중에라도 궁금한 점이 추가적으로 생기신다면 저희 메일 주소로 연락드리면 발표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파이낸스와 애널리스트가 합쳐진 Finalist 팀의 핀테크 시각화 발표 잘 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카카오페이나 토스 많이 이용하시나요? 핀테크 분야는 이제 정말 저희 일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분야 같습니다. Finalist 팀에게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송출상 약간의 시간 delay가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피피티 화면은 큐 앤 에이 화면으로 유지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유튜브 댓글로 들어온 질문입니다. 금융 관련 주제 중 핀테크로 주제를 잡은 구체적인 이유가 있을까요?
어, 일단 팀원 모두가 주식이나 비트코인이랑 이런 게 갈, 관심사가 생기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쪽 분야를 하자고 했는데 이쪽 분야에 대한 데이터가 너무 부족해서 좀 더 범위를 넓히고 넓히다 보니까 핀테크라는 주제로 컨퍼런스 주제를 정하게 됐습니다.
네, 답변 감사드립니다. 다음 유튜브 댓글로 들어온 질문입니다. 핀테크 자료를 시각화한 것을 볼 수는 없을까요?
어, 저희가 편람, 편람 데이터를 제작하기는 했는데 저희의 향후 계획이 이거를 그 핀테크 기업 협회에 컨택해가지고 그 사이트에서 볼 수 있게 하는 방법을 조금 저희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한번 컨택을 해보고 그쪽에서 진행이 된다면 그쪽에 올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렇지 않으면 저희끼리 따로 사이트를 만들어서 모든 다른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차후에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유튜브 송출상 약간의 시간 delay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그 유튜브 댓글로 추가적인 질문 있으신 분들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어, 네, 추가적인 질문 들어왔습니다. 핀테크 협회에서 이러한 프로젝트에 대한 인식은 혹시 어떨 것 같으신가요? 사용화가 가능할지 궁금합니다.
어, 일단 저희가 핀테크 어, 어, 죄송한데 질문 한 번만 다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질문 채팅창에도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핀테크 협회에서 이러한 프로젝트에 대한 인식은 어떨 것 같은지 사용화가 가능할지 궁금합니다.
아, 네. 일단 협회, 저희 생각이지만 프로젝트에 대한 인식은 긍정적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왜냐하면 협회 측에서도 매년 이런 편람을 제작함으로써 저희를 포함한 많은 사람들이 언제 올라오냐 이런 걸 되게 많이 물어보기도 하고 계속 새로 제작하셔야 되기 때문에 되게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든다고 그쪽에서 저희한테 메일을 주셔가지고 어, 프로젝트를 사이트에 올리게 된다면 협회 측에서도 어쨌든 긍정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좋게 생각할 것이라고 판단하고요. 어, 이런 데이터를 협회 측에서 주는 공신력 있는 데이터를 사용하다 보니까 어, 긍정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네, 추가적으로 유튜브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어, 네, 제가 질문 하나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네, 금융 데이터 같은 게 되게 구하기 힘드셨을 것 같은데, 네, 어떻게 구체적으로 구하셨는지, 네, 구하는데 또 어려움은 없으셨는지, 또 추가적으로 어떤 데이터를 다뤄보고 싶으신지 궁금합니다.
어, 일단 금융 데이터 말씀해주신 대로 금융 쪽에 데이터가 너무 없어가지고 일단 메인으로는 그 협회에서 주는 편람 데이터 피디에프 파일을 크롤, 어, 그걸 통해 가지고 엑셀로 변환하는 작업을 많이 했고요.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저보다 정민님이 좀 더 많이 아셔가지고 정민님한테 발표 답변을 넘기겠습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저 프로젝트에 참여한 서정민이라고 합니다. 어, 금융 쪽에서 어, 사실 저도 따로 그 기업에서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데 어, 데이터 분석가에 대한 역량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토스 같은 경우도 음, 엄청 지금 공고를 많이 내고 어, 데이터 분석 쪽에 많이 사람을 좀 뽑고 있어서 어, 또한 이렇게 핀테크 관련 어, 된 분야에서 어, 되게 채용을 많이 하고 좀 앞서 나가려 하다 보니까 현재 다른 기존에 있는 은, 은행권에서도 어, 이런 기술에 뒤처지지 않도록 많은 좀 데이터 분석가를 요구하는 것 같습니다. 어, 굳이 꼭 뭐 에이아이 관련해서 어, 사람 뽑지 않더라도 어, 저희가 한 것처럼 뭐 데이터 시각화 능력 아니면 어, 뭐 데이터 엔지니어링 능력 쪽에서도 많이 저, 관심이 있는 것 같아서 사실 저도 <laughs> 뭐 잘은 모르지만 이런 쪽으로 저희가 좀 관심이 좀 많아서 이런 주제를 좀 선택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laughs> 어, 그,
질문을 잘못 이해하신 것 같은데 재원님이 한 번만 더 질문 말해주시면 정민님이 답해 주실 것 같습니다.
아, 아, 네, 제가 드렸던 <laughs> 질문이 뭐였냐면은 그 금융 데이터가 좀 구하기 힘드셨을 것 같은데 이제 어떻게 구하셨는지, 좀 구하시는데 어려움은 없었는지, 또 추가적으로 다뤄보고 싶은 금융 데이터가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어, 네, 제가 질문을 잘못 이해해서 다시 답변 드리면 어, 사실 지금 국내 핀테크 어, 쪽의 데이터를 구하기 상당히 힘들어요. 어, 정말 지금 발전하는 분야여서 어, 핀테크 협회 측에서도 데이터를 쌓아놓은 게 전혀 없고 그 매년 발간하는 핀테크 편람이란 그 피디에프 파일이 거의 전부일 정도로 어, 지금 핀테크 관련해서 데이터가 없는데 어, 저희가 생각했던 것도 어, 이런 데이터를 좀 더 음, 핀테크 편람 외에도 어, 좀 핀테크 협회나 국내 그런 기관에 좀 핀테크 데이터를 좀 쌓아 달라는 그런 요구도 조금 있었는데 어, 아직은 핀테크 협회 측에서도 쌓은 데이터가 없다고 말씀하셔서 어, 저희가 이런 데이터 시각화를 통해서 어, 핀테크 그 데이터의 필요성을 좀 정부가 느끼고 여러 사람들이 느끼면 좀 더 발전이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일단 프로젝트를 진행했고, 현재는 정말 핀테크에 대한 데이터를 아마 국내 쪽에서는 많이 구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따로 크롤링 자체는 어, 뭐 기사에서 크롤링을 보통 한다던가 아니면 핀테크 기업 편람에 있는 그냥 피디에프 파일을 데이터로 변환해서 많이 활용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답변 감사드립니다. 네, 유튜브 댓글로 질문 들어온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크롤링하는 데이터가 무엇이 있었는지 다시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답변 드리겠습니다. 십오 기, 십오 기 시각화 신소연입니다. 저희가 크롤링하는 데이터로는 어플 리뷰 수, 어플 이름, 어플 로고 등의 플레이스토어 데이터를 먼저 크롤링했고요. 그 외에는 뉴스 제목 등을 크롤링했습니다. 그리고 금방 말씀드린 금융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딥서치라는 좀 공신력 있는 자료 사이트를 이용했고요. 그 외에는 기업에서 공개한 재무제표 사이트에서 재무제표를 직접 다운받아서 활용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유튜브 댓글로 핀테크 관련 정보들이 떨어져 있어서 파악하기 힘들었는데 정말 유용한 대시보드인 것 같다고 잘 들었다는 이제 댓글도 있었습니다. 어, 네, 시간 관계상 이제 핀테크 팀 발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